안녕하세요. 살만한 집을 소개하는 살집티비의 뚱팀장입니다. 저는 오늘도 부천시 역곡동에 나와 있고요. 오늘 보여드릴 현장은 한 개동 여덟 개 층 스물여덟 세대로 이루어진 아파트 현장을 보여드리러 나왔습니다. 역곡역은 도보 직선거리로 한 칠 분 정도 예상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대로변에 인접해 있어서 보안도 아주 훌륭하면서 주차장도 무려 백 퍼센트가 넘게 나오고 주차도 자주식 일렬 주차로 가능하신 그런 집이거든요. 그리고 지금 저희가 시작한 위치가 요 주민들의 쉼터 공개공지에서 시작을 하였습니다. 그리고 금액대가 오늘 대박인 게 여기가 처음에 사억 후반이었거든요. 근데 아직 준공 안 났어요. 준공 나기 전에 특가 이벤트로 지금 일억 인하했습니다. 시원하게 삼억 후반대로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위에 올라가서 내부 한번 보실게요. 아, 가기 전에 저기 한번 보여주세요. 식자재마트. 네, 찍고 있나요? 우리 집 바로 앞에가 식자재마트예요. 그리고 옆에는 홈플러스 익스프레스 있고요. 이 집에 오시면은 먹을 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올라가서 내부 보여드릴게요. 네, 이제 내부에 들어왔습니다. 음, 전실은 이제 보시면은 굉장히 아담한 사이즈의 신발장은 이렇게 위아래로 총 네 칸 구비되어 있고요. 중간에 선반 있고 띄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대신에 안에는 굉장히 크거든요. 안에는 기대하셔도 좋아요. 중문 들어가 있고요. 이제 거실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. 여기 티비월부터 소파월까지의 거리가 삼 미터 육십이 정도 나오고요. 이쪽 소파월 길이가 사 미터 삼십이나 나와요. 무려 사 미터 삼십이면 그냥 쉽게 말해서 육 인용 소파 넉넉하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티비월 같은 경우도 그냥 뭐 팔십오 인치 기성품 중에 크다 하는 티비들 다 넣으실 수 있고, 여기도 마찬가지로 고급집의 상징이죠. 우물형 천장에 실링팬, 에어컨 다 구비되어 있습니다. 이 집이 좀 독특한 게 있는데요. 벽에 보시면은 이런 게 다 벽지가 없어요. 여기는 방까지도 전부 다 게르마늄 페인트라는 친환경 소재로 다 마감을 해둔 그런 집이거든요. 게르마늄 페인트 같은 경우는 이제 습도 조절도 알아서 해주고 굉장히 다재다능한 친환경적인 그런 페인트로 알려져 있거든요. 그러니까 곰팡이도 안 피고 굉장히 좋다 보시면 돼요. 그리고 밑에 바닥 같은 경우는 광폭 강마루로 다 시공을 해놨습니다. 그래서 층간소음 같은 것도 좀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소재로 다 시공을 해 주셨습니다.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. 전실은 조금 아담할지 몰라도 집 내부는 크다고. 이쁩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거실과 마주보고 있는 주방인데요. 주방은 이렇게 아일랜드 하나 들어가 있고요. 쭉 해서 디귿자 형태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어요. 상부장도 굉장히 많이 되어 있고, 지금 냉장고 같은 경우도 총 세 칸 비스포크 시리즈로 들어가 있습니다. 하부장도 잘 되어 있고요. 이런 것도 굉장히 좋은 세라믹 느낌이 나는 그런 소재를 사용을 했고요. 오늘 안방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. 이 세로 길이가 삼 미터 이십육 나오고요. 이 가로 길이가 삼 미터 오가 나와요. 그러니까 안방 치고는 엄청 크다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준수한 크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.
마찬가지로 이쪽은 전부 다 벽지를 쓰지 않았어요. 친환경 게르마늄 페인트로 마감 처리를 해 두었습니다. 네, 부부 욕실은 보시면은 어, 사이즈는 아담한데 와, 인테리어가 정말 근사하네요. 위에는 이제 템바보드 스타일의 타일로 마감 처리를 해놨고 위아래 톤을 다르게 해서 굉장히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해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수건장 같은 것들도 다 저렴한 걸 쓰지 않았어요. 전부 다 자재들도 최고급으로 좋은 걸로 다 활용을 해주셨습니다. 그리고 온도 조절 장치도 각 방에서 각 공간에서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. 나오면서 보시다 보면 이렇게 사이에 또 공간이 있어서 여기 틈새 수납장 같은 거 뭐 이렇게 기역자로 꺾인 거 해도 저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이제 삼 번 방인데요. 가로 길이가 이 미터 사십일, 세로 길이가 이 미터 칠십육, 거진 이 미터 팔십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이렇게 침대 하나 놓고 책상 놓고 옷장 두시면 좋을 것 같고, 이쪽이 이제 다용도실입니다. 다용도실이 크다. 여기다 이제 워시타워 충분히 넉넉하게 두시면서 이쪽에 이제 뭐 분리수거함이라든지 이런 거 잔짐들 같은 거 수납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런 우드 포인트도 되게 좋다. 우드로 돼 있어서 딱 입구부터 뭔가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어요. 자, 그러면 이제 삼 번 방 보여드리기 전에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는 이제 메인 욕실인데요. 메인 욕실은 또 부부 욕실하고 컨셉이 좀 달라요. 여기는 전부 다 원톤으로 했고요. 오, 마치 약간 호텔 화장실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소재도 다 스테인레스로 아주 고급스럽게 무광 스테인레스로 지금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세면대도 호텔에서는 볼 법한 그런 고급 세면대를 사용을 하셨습니다. 선반 있고 이렇게 벙커형 수건장이 또 있습니다. 삼 번 방은요, 가로 세로 길이가 똑같아요. 이 미터 육십칠, 정사각형 형태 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음, 여기도 이렇게 지금 디피를 해 놓으셨는데 방이 작은 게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 뭐 자녀방 뭐 이렇게 서재 이런 걸로 쓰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아까 두 번째 방에 베란다가 있었잖아요. 여기도 또 조그만 베란다가 하나 있어요. 이 집은 총 베란다가 두 개고요. 환기창 잘 되어 있고, 이거는 뭘까요? 보일러실인가요? 아, 네, 실외기랑 보일러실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물티슈 같은 것도 여기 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어, 근데 집이 진짜 이쁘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내부 공간들 한번 다 보여드려 봤습니다. 잘 보셨나요? 아, 네, 잘 보셨다고요? 일단 여기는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역곡역에서 제일 가까우면서 그리고 아파트 등기이고, 그리고 여기가 가격을 처음에 말씀드렸죠. 지금 무려 거의 일억 정도 할인해요. 사억 후반에서 지금 삼억 후반으로 가격이 확 내려왔습니다. 근데 여기가 지금 중요한 거는 준공도 아직 안 났어요. 올해 준공이 나서 이십오 년식으로 될, 될 거고요. 그래서 지금 특가 이벤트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실입주금도 생애 최초 기준으로는 사천에서 오천 정도만 있으시면 넉넉하게 입주가 가능하십니다. 그리고 역곡역 도보로 이용 가능하시면서 정말 이제 건축비며 뭐며 이런 게 다 올라서 이 가격대에 만나기 정말 힘든 그런 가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정말 나홀로 아파트 이런 거 중에서도 정말 최상급으로 치는 그런 집이니까요. 이 집에 관심이 있으시면 상단에 있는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고 꼭 한번 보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저는 또 다음 살집을 찾아서 이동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